자, 만약에 이 종목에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얼마가 되어 있냐면 백오십만 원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일억 원이 백오십만 원 되어 있는 거니까 완전히 휴지 조각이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자, 지금 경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금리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특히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굉장히 큰 시련이 되고 있는데 전기차 스타트업 기업들의 이제 파산 위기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할 건데 이 기사를 보시면 로즈타운 모터스라는 회사가 폭스콘과 제휴 관계에 있는데 어, 폭스콘으로부터 이제 투자 철회 위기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파산 위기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주가 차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로드스타 모터스의 주가 차트인데 아마도 스팩 상장을 했던 기업 같아요. 저는 이 기업을 그냥 알고만 있었고 제 채널에서는 다룬 적이 없었는데 어, 이 기업에 혹시 투자하신 분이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 중에서 계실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 회사의 주가 차트를 보면 예, 스팩 상태였다가 이제 상장 이후에 주가가 거의 삼십 불까지 갔었던 것 같아요. 삼십 불까지 갔다가 주가가 정말 빠져나올 틈도 없이 예, 쭉 빠졌죠. 그래서 최초 스팩 상장 가격인 십 불 밑으로 바로, 어, 추락하면서 지금 현재는 주가가 영 점 사칠 불입니다. 예, 그러니까 삼십 불 정도 갔었던 주가가 지금 영 점 사칠 불이라는 얘기니까 만약에 어, 이 고점에서 일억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하면 지금 현재 여러분의 계좌에는 어, 한 백오십만 원 정도만 남아 있는 거죠. 거의 뭐 휴지 조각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로즈타운 모터스가 어떤 기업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미국의 전기차 스타트업 중 하나인 기업이고요. 아마도 이 픽업 트럭이 좀 주력인 것 같은데 이 기업은 자체 공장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폭스콘을 통해서 생산을 하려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기사를 보면 어, 폭스콘과 로드타운이 파트너십을 맺고 이제 투자도 하고 폭스콘에서 생산도 하고 이렇게 전략적인 어떤 파트너십, 투자, 그러니까 이제 전략적인 투자자로서 파트너십을 맺고 지금까지 비즈니스를 해온 것 같은데 지금 폭스콘이 로드타운에 한 일억 칠천만 불 정도의 투자를 하고 이사회에 두 개 자리를 확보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이게 육 개월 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폭스콘이 계약 위반을 핑계로 로드타운 모터스에 어, 투자를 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이 파산 위기에 있다고 하는데, 자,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제가 좀 더 찾아봤어요. 기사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로드타운 모터스 주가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삼십 일 연속 주당 일 달러 이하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폭스콘 입장에서는 투자 계약을 위반했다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투자 계약을 할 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하는 회사의 굉장히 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조건들을 붙입니다, 보통. 그런데 이런 조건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주가 관리를 한마디로 하라는 거죠. 예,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본인들이 투자하고 나서 기업 가치가 현격히 하락하게 되면 어, 큰 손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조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투자 계약서를 본 건 아니지만 주당 일 달러 이상으로 유지해야 된다. 삼십 일 이상 일 달러로 하락하면, 어, 투자를 철회한다. 뭐 이런 조건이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폭스, 폭스콘으로부터 투자 계약 위반을 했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스닥으로부터 상장 폐지까지 통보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실 것 같고, 혹시라도 투자를 검토했던 분들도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태라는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더 보면, 자, 이 로드타운 모터스가, 어, 폭스콘에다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로드타운 모터스에서 목표했었던, 어, 생산 원가가 있겠죠. 그런데 본인들이 목표 가격으로 생각했었던 이 육만 오천 불, 이게 아마 생산 원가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육만 오천 불을 초과했다라고 하면서 폭스콘에다가 생산 중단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드타운 모터스가 야, 뭐 이렇게 비싸, 더 이상 생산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폭스콘 입장에서는 당연히 투자와 같이 엮어서 전략적인 투자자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본인들에게 생산 중단을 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관계가 깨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폭스콘 입장에서는 어, 투자를 안 하겠다라고 한 것 같고, 또 이제 이런 문제도 있었다고 해요. 폭스콘이 생산했는데 전원이 꺼지는, 그러니까 추운 날씨에 전원이 꺼지는 문제가 생기는 그런 문제가 발생해서 리콜도 한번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드타운 모터스 입장에서는 생산 원가도 비싸고 품질 관리도 좀 안 되는 것 같고, 이런 상태에서 어, 우리가 폭스콘 니네를 어떻게 믿고 계속 차량을 생산할 수 있겠냐, 이런 입장이고, 폭스콘 입장에서는 뭔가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좀 돈이 될 것 같으니까 어, 괜찮은 브랜드를 하나 잡고 어, 이 전기차 시장으로 뭔가 이제 시장을 확장해 보려고 했는데 어, 이 로드스터랑 뭔가 삐거덕거리는 뭔가가 있으니까 예, 투자를 안 하겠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어, 이렇게 비즈니스 관계에 금이 가면서 폭스콘은 추가 투자를 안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고, 뭐 저도 굉장히 사업을 오래 해봤지만 이렇게 남의 돈을 투자받는 것 자체가 정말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투자 유치를 받았을 때도 어, 투자 계약서를 보면 독소 조항 같은 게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회사를 그냥 넘겨줄 수도 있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회사를 홀랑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조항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뭐 법률적인 검토도 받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지금 로드타운 모터스 입장에서도 본인들이 사실 이렇게 단가가 비싸다 어쩌다 이렇게 좀 따질 입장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폭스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갑과 을 관계인 것 같아요. 폭스콘이 갑이고 로드타운 모터스가 을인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런 한마디로 굴뚝 산업이죠. 뭔가를 생산한, 제조해서 생산하는 그런 기업들은 어, 생산 공장을 갖추고 있는가, 그러니까 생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로드타운 모터스 말고도 뭐 카누 같은 브랜드도 그렇고 자체 생산 공장이 없고 오이엠으로 돌아가는 그런 비즈니스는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생산 공장의 어떤 갑질에 또 휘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는 생산 공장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 당연히 투자에 유리하겠죠. 테슬라 같은 기업이 떠오르는 대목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한참 앞서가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면에서는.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로드타운 모터스가 투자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제가 전기차 스타트업 기업들을 몇 개 가져왔어요. 테슬라랑 좀 비교해 볼 수 있게 테슬라도 가져왔고요. 그래서 지금 리비안, 루시드, 그 다음에 로드타운 모터스, 그 다음에 피스커라는 기업도 있죠. 예, 지금 이 정도 기업이 좀 스타트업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까지 가져왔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이쪽 섹터의 이제 일 등 주죠. 예, 대장주죠. 자, 로드타운 모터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현금성 자산이, 자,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억 이천백만 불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억 이천백만 불이면 우리나라 원화로 환산하면 약 한 이천육십, 칠백억 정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회사가 이천육십, 칠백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게 충분한 거냐, 부족한 거냐, 이거를 그냥 쉽게 알아보려면 재무제표를 한번 보면 됩니다. 손익계산서를. 자, 로드타운 모터스의 손익계산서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분기로 되어 있는데, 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현재 실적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어, 실적을 한번 보면은, 예, 다른 거 보지 말고 일단 순이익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순이익이 지금 쭉 보시면, 자, 최근 한 세네 개 분기만 보면 한 일억 달러 정도, 예, 일억 오천 달러, 뭐 평균적으로 한 일억 달러 정도는 계속 까먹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분기에 흑자가 난 거는 좀 영업 외 수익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지금 자, operating income 영업이익은 적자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로드타운 모터스는 꾸준히 계속 적자를 내고 있는 기업인데, 그러니까 분기별로 한 일억 달러를 까먹고 있는 기업인데 지금 현재 현금 보유량이 이억 이천백만 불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자, 이 정도의 현금 보유면 한 두 개 분기 정도만 버틸 수 있는 어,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유상증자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태인 것 같은데, 지금 비단 이 로드타운 모터스 뿐만 아닌 것 같아요. 테슬라가 최근에 가격 인하 정책을 펴면서 어, 가격 결정력이 없고 가격 경쟁력이 없는 이 스타트업 기업들이나 아니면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들 중에서 전기차를 생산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적자 폭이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리비안만 해도 보면요. 자, 리비안도 상장하고 주가가 한 백팔십 불까지 올라갔었는데, 제가 상장할 때 리비안을 한번 다뤘었는데 시총이 말도 안 되게 비싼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지만, 예, 상장하고 잠깐 주가가 올랐다가 그냥 추락했죠. 자, 그래서 리비안 같은 경우도 한 일억 원 정도를 투자했다면 지금 한, 어, 지금 주가가 십이 불이니까 백팔십 불, 백팔십 불 정도 됐다가 지금 십이 불 정도 되니까 어, 일억을 투자했다면 한 육백칠십만 원 정도 남은 상황이 되겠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뭐 리비안도 그렇고 루시드 같은 기업도 그렇고 어, 스타트업 기업들이 어, 상장 초기에 굉장히 기대감만으로 좀 굉장히 많이 버블이 끼어 있었다가 지금 현재 실적도 그렇고 시장의 경쟁 상황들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지금 굉장히 좀 힘든 상황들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리비안은 어떤지 또 좀 찾아봤는데, 리비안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라고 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이 부분을 한번 보면, 자, 리비안도 지금 현재는 다른 기업들보다는, 어, 현금 자산이 꽤 많은 편입니다. 지금 십일 billion 정도 되니까 한 백십억 불 정도 되는 상황인데, 리비안 같은 경우도 만만치 않게 지금 까먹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리비안도 한번 보면요, 한 분기에 십칠억 불 정도 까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십오억 불, 이십사억 불. 그러니까 로드타운 모터스랑 또 다릅니다. 이 까먹는 이 레벨이 또 달라요. 이 리비안 같은 경우 십칠억 불 정도를 까먹고 있는 거니까 단순하게 현재 보유하고 있는 현금만 봐도 백십오억 불 정도, 백십오억 불 정도 갖고 있으니까 어, 그냥 계속 이런 상태라면 지금 이 기사에서 얘기하는 대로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 전까지 최소 사 billion 정도의 투자를 이끌어내야 된다. 사십억 달러 이상을 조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유상증자를 하던 어쨌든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잠재적인 악재가 있을 것으로, 예, 보여지고요. 루시드도 마찬가지죠. 예, 루시드도 제가 예전에 한번 다뤘었을 때 테슬라가 루시드와 비슷한 매출을 내던 시기, 한 십 년 전에 그 시기에 테슬라의 시가총액과 루시드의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 그때 영상의 결론은 루시드의 시총이 너무 비싸다. 지금 현재는 테슬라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약 십 년 전에 테슬라 상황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시장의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고, 물론 전기차 시장의 파이는 커졌지만 여러 가지 더 심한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고려해보면 루시드의 시총이 너무 비싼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굉장히 악플이 많이 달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루시드 투자자분들이었겠지만 어, 뭐 루시드는 다르다, 뭐 최, 세계 최강의 기술력이 있고 뭐 테슬라보다 훨씬 뛰어난 기술이 있다, 막 그러면서 공부 좀 더하고 와라, 뭐 이런 악플들이 많았는데, 어쨌든 기술력과 가치평가는 또 별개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이래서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게 참 리스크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처럼 안 되니까, 우리가 직접 경영하는 게 아니잖아요. 각 회사의 경영진들, 임원진들이 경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리스크가 큰 투자인 것 같고, 더군다나 이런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할 때는요. 그래서 적절한 분산 투자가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고, 어, 사실 우리가 기업에 투자한다는 건 굉장히 어, 수많은 변수를 이제 직면해야 되는 그런 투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하고 시장을 공부하고 해도 그 기업이 맞이할 수 있는 변수까지 우리가 다 고려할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개별 기업에 투자할 때는 끊임없이 그 기업을 계속 체크하고 공부하고 어, 그래야 될 것 같고, 그런 스타트업 기업들의 대표이사를 포함한 임원진들은 어, 수많은 위기를 만날 텐데, 그런 위기를 또 잘 극복하고 그 위기를 또 기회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사업을 오래 해보긴 했지만 이게 참 말처럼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개별 종목에 투자할 때는 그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을, 어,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또 느끼겠더라고요. 이런 회사들을 보면서 불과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큰 기대를 받았던 기업이 지금, 어, 굉장히 심한 경영난에 있기 때문에, 올해 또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있는 전문가들도 많기 때문에 가장 체력이 약한 이런 스타트업 기업들부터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투자할 때는 굉장히 좀 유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